함께 돌봐주고, 함께 지켜주고, 함께 누리는 지역주도형 사회 서비스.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이 지역사회와 함께 어울려 살아갈 수 있도록 제주시 장애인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이 함께합니다. 제주시 장애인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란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이 자신이 살던 곳에서 개개인의 욕구에 맞는 서비스를 누리고 지역사회와 함께 어울려 살아갈 수 있도록 복지, 주거, 돌봄, 의료 등 다양한 지원이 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지역 주도형 사회서비스 정책입니다. 제주시 지역사회 통합돌봄 기반 구축 및 운영. 2019년 4월 지역사회 통합돌봄 사업 추진을 위해 제주시 복지위생국 주민복지과 통합돌봄지원팀이 신설 운영하고 있으며 읍면동 주민센터 26개소, 보건소 3개소, 행정기관의 복지관 등 9개소에 위치한 통합돌봄 안내창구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역 케어 회의를 실시하여 고난이도 사례 논의, 자원개발 및 연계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민관협의체를 운영하여 지역사회 통합돌봄 전반에 대한 심의 및 자문을 구하고 있습니다. 제주시 장애인 지역사회 통합돌봄 지원센터. 장애인 지원주택 사업, 독립생활 지원 및 주거 편의시설 설치를 통해 장애인 편의를 제공합니다. 행복플래너 지원 사업, 개인별 통합돌봄계획 수립 및 서비스를 연계하고 정기 방문을 통해 장애인의 독립생활을 지원합니다. 스마트 홈케어 서비스, 활동량 감지기, 응급호출기, 스마트 전등 등을 설치하여 안전하고 편리한 주거환경을 제공하고 응급상황 모니터링을 통해 안전을 확인합니다. 이동지원사업 누리카. 교통약자 이동지원 서비스의 사각지대에 있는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자유로운 이동을 위한 교통 편의를 제공합니다. 영양 밑반찬 지원사업 당신만. 주 1회 영양반찬 서비스를 제공하고 안부 확인을 통해 고독사 예방 및 건강한 삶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상담 및 정서 지원, 가족 기능 강화 프로그램. 상담과 정서 지원을 통한 지역사회 적응 지원과 장애인 가족 기능 강화 및 삶의 질 향상을 지원합니다. 자립 지원 프로그램. 장애인의 전문 자격증 취득, 직무 개발을 통해 사회적, 경제적 자립 기반을 마련합니다. 지역사회 통합돌봄 모델 개발, 정책 토론회, 세미나, 통합돌봄 정책 이해과정 교육 등 지역사회 통합돌봄 모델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주시 장애인 전환 서비스 지원센터. 장애인 24시간 긴급돌봄 지원사업. 긴급돌봄이 필요한 장애인의 최대 15일, 연간 30일 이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장애인 자립생활주택 운영사업. 자립을 희망하는 장애인에게 최대 4년 동안 자립생활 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역사회 서비스 연계사업. 장애인 직업재활 및 취업지원 사업. 경제적 자립을 위한 장애인 직업재활 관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보건의료 연계사업. 장애인 건강관리를 위한 건강주치의 시범사업, 한방건강복지 증진사업, 외래진료 동행서비스 등을 제공합니다. 사회적 경제 연계를 통한 서비스 제공, 밑반찬 지원, 세탁 서비스, 방역 서비스, 문화여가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주시는 2019년 장애인 분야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 지자체로 선정된 이후 장애인과 함께하는 삶을 만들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나에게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란 누리고 싶은 삶이다.
나에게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란 마음의 창이다.
나에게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란 가족이다.
나에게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란 큰 미래다.
나에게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란 동등한 행복이다.
나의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란 소통이다.
나에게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란 함께 가는 친구이다.
나에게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란 햇살이다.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이 지역사회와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터전을 만들겠습니다. 제주시 장애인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